사이다 무비툰. 당땡 마켓에서 산 닌텐도 디에스가 며칠이 지나도 오지 않길래 택배회사에 전화해봤더니 옆집 사시는 분이 대신 전해드리겠다고 하시길래 맡겼는데요? 라는 것이 아닌가. 잘 아는 사이도 아닌데 왜 대신 받아준 건지 의아했지만 예의상 답례는 해야겠다 싶어서 편의점에서 산 케이크를 들고 옆집 초인종을 눌렀다. 그러자 다섯 살 정도 되어 보이는 남자애가 나왔다. 나 옆집 사는 아줌마인데 부모님 집에 계시니? 라고 물어보자 자기 엄마를 불러왔다. 아이 엄마에게 택배 이야기를 했더니 전 받은 적 없는데요? 라길래 어제 점심때쯤 이 집에 맡겼다던데요? 라고 하니까 난 모르는 일이야. 돌아가! 라며 문을 쾅 닫는 것이 아닌가. 택배회사에 다시 전화해서 따졌더니 택배기사가 땡땡씨는 바빠서 집에 없을 때가 많아요. 제가 땡땡씨랑 같은 회사 다니니까 대신 전해줄게요. 라고 옆집 여자가 말하기에 짐을 맡기면서 우편함에 메모도 남겼다고 했다. 난 어이가 없었다. 옆집 여자하고 같은 직장도 아닐 뿐더러 우편함에 메모도 몰래 버린 건지 없었기 때문이다. 택배기사는 그날 안에 배달해야 할 짐이 많아서 서두르다 보니 해서는 안 될 실수를 했다며 연신 사과했다. 변상해 주겠다고 했지만 그걸로 그냥 넘어가기엔 옆집 여자가 너무나도 괘씸했기에 경찰에 신고할 테니 증언을 해달라고 말했다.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접수한 다음 날 경찰이 주위를 순찰하며 요즘 이 주변에서 빈집털이 범죄가 자주 발생하고 있으니까 문단속 잘하세요. 라고 사람들에게 주의를 주고 있었다. 경찰은 순찰을 마친 후 우리 집에 와서 옆집에다가도 말하고 왔으니 조만간 반응이 있을 겁니다. 라고 말하고는 돌아갔다. 몇 시간 후 마트에서 장을 보고 왔더니 우편함에 무언가가 들어있었다. 그토록 찾던 닌텐도 디에스였다. 다만 포장은 다 뜯겨진 상태였다. 기기 상태가 판매자한테 들었던 것과 일치했기에 자신이 구매한 닌텐도 디에스임을 확신한 나는 곧바로 경찰서로 달려갔다. 내 얘기를 들은 경찰은 만약 땡땡씨나 판매자 외에 제삼자가 손을 댔다면 케이스에 그 사람의 지문이 아직 남아있을 겁니다. 라고 말했다. 지문을 제출하고 집에 돌아온 나는 택배기사에게 전화로 이 사실을 알리자 그는 울면서 미안하다고 했다. 저녁이 되자 무섭게 생긴 옆집 여자의 남편이 우리 집에 찾아왔다. 인터폰을 통해 들어보니 집사람한테 얘기는 들었습니다. 충동적으로 댁의 우편물을 가로챘다고 하더군요. 물론 화가 많이 나시겠지만 물건은 돌려드렸으니 너그럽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이미 경찰에 신고했어요. 처음부터 솔직히 말하고 돌려줬으면 됐을 텐데 거짓말하고 소리까지 질렀잖아요. 전 용서할 마음 없고 신고도 취소할 생각 없어요. 라고 말하자 옆집 남자와 얼마 정도 드리면 될까요?
그 말을 들은 나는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얼마를 준다 한들 이런 식으로 끝낼 생각 없어요. 잘못을 했으니 죗값을 치르세요. 만약 이 일로 저나 제 주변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피해를 입힌다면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테니까 그렇게 알아두세요. 라고 말한 뒤 인터폰을 끊어버렸다. 다음 날 아침, 누군가가 요란스럽게 초인종을 눌러대고 현관문을 걷어차는 소리에 잠이 깼다. 저기요 땡땡씨, 저 옆집 사람인데 우리 얘기 좀 해요. 나가보니 옆집 여자와 잠이 덜 깬 아이가 서 있었다. 경찰에 신고했다고 들었는데 우리 애가 실수로 한 짓이니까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애가 뭘 알겠어요. 우리 집은 남편이 박봉이라 애한테 장난감도 제대로 못 사줄 정도로 가난하다고요. 거짓말해서 남의 우편물을 가로챈 주제에 뭐가 이리 당당한 건지. 게다가 가난하다고 하면서 전에 보니 신형 비엠더블유 타고 다니더만. 문은 하도 차대서 찌그러져 있고 이러면 이사갈 때 내가 물어내야 하잖아. 이런 생각들을 하다 보니 짜증이 솟구쳐서 애한테 뒤집어 씌우지 마! 라며 소리를 빽 지르고 문을 닫았다. 그러자 게임도 없어서 건드리지도 않았어! 그치? 라고 말하는 옆집 여자의 목소리가 현관문 너머로 들려왔다. 며칠 후
엄마 어디 갔어?
엄마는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있어. 금방 돌아올 거야.
아, 그래서 병원에 있으면 심심하니까 닌텐도 디에스 가져간 거야?
라고 하는 대화 소리가 옆집에서 들려왔다. 옆집 여자는 결국 철창 속에 갇힌 모양이다. 경찰의 말에 의하면 취조 중에
당신이 옆집에 닌텐도 디에스를 훔쳤죠?
맡아준 것 뿐이야.
거짓말하지 마세요.
맡아준 걸 깜빡한 것 뿐이라고. 안 훔쳤어! 라고 소리를 지르며 일어서더니 의자를 경찰에게 던지려고 했다고 한다. 네네, 진정하시고요. 하고 데려간 곳은 감옥. 그 후 옆집 남자는 집사람은 온실 속의 화초처럼 자라서 원하는 건 뭐든지 다 가져야 하는 철부지입니다. 집사람이 낭비벽이 심하기에 돈 관리를 제가 하면서 사고 싶은 게 생기면 정말 필요한 물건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얼마 전 애엄마 친구가 닌텐도 디에스를 예쁘게 꾸민 걸 보고 자기도 하고 싶다면 사달라고 하더군요. 당연히 허락하지 않았는데 마침 그날 댁의 우편물에 닌텐도 디에스라고 써있는 걸 우연히 보고는 그만. 본인은 한순간에 뭐에 쓰인 것 같다고 하던데 어찌됐든 집사람하고는 조만간 이혼하고 여기를 떠날 생각입니다. 폐를 끼쳐서 정말 죄송합니다.
라며 거듭 사과했다. 처음 봤을 때는 무서워 보였는데 그때는 진이 다 빠져서 그랬는지 조금 불쌍해 보였다. 얼마 지나지 않아 옆집은 이사를 갔고 그 이후로 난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